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미니탄 뿅!
매박, 매박 있어? 아, 씨, 뭐야?
죽을 순 없어.
쓰나둘? 아, 라플
유리탄 투척! 못 피할걸요?
어, 뭐야.
샷건이다.
아, 아, 아.
왼쪽으로 왼쪽.
수류탄 투척!
개미?
꼼짝 마.
인해라, 인, 그렇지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씨, 가만히 서 있네, 샷건.
미니.
숏 팔포.
어, 쇼딘, 쇼딘, 쇼딘. 정면 없다. 까줘, 까줘.
아니, 잠깐만.
아이고.
아, 밀었어, 밀었어.
유리탄 투척! 못 피할걸요?
샷건 따, 샷건 따.
나이스. 쏘다포, 쏘다포. 쏘다포 조심.
킥.
나 이거 살할게.
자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너무 늦었어. 누르는 동시에 소리가 들렸어.
잘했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와, 쇼딘포 길게 까면 무조건 죽네, 주돈이.
내 사건이라서 그런가.
공포.
아우, 씨발. 잠깐만.
쇼딘으로.
안 맞았다.
갑니다.
뭐야, 얘, 뭐야, 얘.
뭘?
저는 여기까지.
어씨, 놀래라.
수류탄 투척!
정면.
실각에 숏 아래였어, 둘 다.
아씨, 션, 아래, 아래.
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
아래, 오른쪽, 오른쪽.
수류탄 투척!
얘, 나구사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귀엽게 게임하네.
아, 진짜 전판 맞냐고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
어,
팔 하나 더 남았다?
이거
매박. 어우.
미니탄
간다.
중컨디 안 나오고.
꼼짝 마.
잠수인가?
어디야, 얘? 아씨, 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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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 설대 일 밀리.
꼼짝 마.
나이스.
미션 성공.
유리탄 발사!
레드팀 승리.
오, 크게 터진다.
하하하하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<laughs> 왜 이래?
정신 나갔냐고.
칼폭 잘라야지.
열어봐.
아우, 씨발.
쇼딘?
아!
미친년이 진짜.
수류탄 투척!
꼼짝 마.
정의의 힘을 보여주지!
꼼짝 마.
뭐야, 쟤? 얘 뭐야?
유리탄 발사! 오, 크게 터진다.
오케이.
아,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이스.
아프잖아.
치킨 먹어야지, 치킨.
응. 맛있게
치킨, 치킨.
한 번만 해주라. 제발. 어디 치킨이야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모르겠어, 봐야 돼.
괜찮아.
이제 간다.
누가 밥 좀 차려줬으면 좋겠다.
수류탄 투척!
치킨 안 먹을 거야.
유리탄 발사!
왜 치킨 맛있어.
오, 크게 터진다.
우와.
미니
딱 한 조각만
아,
수류탄을 받아줘.
먹고 싶은 그런 거.
아, 뭔 말인지 알겠다.
한 두세 조각 먹으면 질릴 것 같아.
그래, 맞아, 맞아. 질릴 것 같고 그냥
<laughs> 존나 후회돼.
와.
미션 실패.
쟤 피 몇이야?
레드팀 승리.
먹고 싶은데 한두 조각 딱 그냥.
두세 조각 먹으면 막 후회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그냥 시키지 말걸. 맞아, 맞아. 나도 그런 적 되게 많은데. 아, 피자 먹어야지. 이러다가 피자 시켜놓고 한두 조각 먹을까? 아, 시키지 말걸. 맨날 먹어.
미니탄 뿅!
아,
수류탄 선물 갑니다.
살려줘.
그냥 못 올라가겠네.
살려줘.
아니, 일로 와, 일로 와, 올려줄게. 아, 일로 와, 그냥 올려줄게.
안 돼. 할 수 있어. 자존심 있지.
맞냐고.
이제 간다. 꼼짝 마.
왜 저래, 쟤. 왜 안 나와?
이제 간다.
와! 쏘면서 나오네, 씨.
이제 간다.
오.
아, 씨발.
어디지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.